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고사님.
예, 건동님 안녕하세요.
예, 예, 건강하시죠?
예, 예,
<laughs> 완전 변함이 없으시니까. 아, 제가 요새 조금, 좀, 조금, 좀, 어, 편치 않아서 한번 여쭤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전화 드렸어요.
예, 예, 예,
근데 요즘에 이제 뭐, 희한하게 좀 세상이 좀 시끄러우니까 이런 와중에서 제가 살던 집에 이제 제가 이제 그때 어디 좀, 아, 좀 더 싼 집에 전세를 들었는데 이 집에서 이제 집을 팔겠다면서 이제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아, 이게 참 난감하더라고. 내가 이제 더, 이- 이제 살라 그러면 더 비싸고 아니면 전세를 또 가서 하자니 이것도 힘들고 또 뭐 사람 세상에 집값이 뭐 떨어진다나 어쨌다나 이러고 아, 예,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어쨌든 살긴 살아야 되니까 이런 걸 결정하려는데 이게 왜 이렇게 힘들어요?
예. <laughs> 뭔가를 막 생각을 해서 결정하려고 하니 힘들죠.
어떻게 이런 건 제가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걸 해보지를 않아서 집 구하러 다니는 것도 못하고 또
예. 자, 우선, 우선, 보세요. 이제 생각이 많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 되니.
네.
기본적으로 이, 이의 첫 번째는 이제 그, 그런 상황이 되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마구마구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 어, 이해인 겁니다.
그렇죠. 이제는 자식들한테 더 창피한 짓은 하지 말아야 되니까 좀 똑똑한 엄마가 돼야 되는데, 이거 맨날 앉아서 먼 산만 보고 있는 여자 아니.
아니, 그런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대로 사셔야지. 뭐 더 똑똑해지려고, 똑똑하게 보이려고 이러면 힘들죠.
아, 이번에도 이거 뭐 다 이렇게 내가 망쳤는데.
아니, 똑똑하진 않은데 똑똑하려고 하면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뭐, 똑똑하면은 똑똑해지려고 하지도 않겠지.
아, 예, 그렇죠.
그래, 그냥, 그냥 그대로 살면 되지, 뭘, 어?
근데 이 결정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집을 보러 내려가야지 돼요? 아니면 그래도 여기 그냥 이거라도 사겠다 그래서 살아야 되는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저, 하여튼, 자, 기본적으로 첫 번째 이해는, 어, 그런 딱 어떤 상황에 처해지면은, 생각이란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온갖 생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이 이해가 첫 번째입니다.
네.
그래서 통상 이런 경우는 막 온갖 생각을 하고 생각을 굴리죠. 이게, 이게 힘드는 거예요.
그래야죠. 아니, 그런 척이라도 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어, 그러니까, 자, 그렇게 막 생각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생각은 마구마구 일어나니 생각하려고 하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온갖 생각이 일어나요. 응? 생각하려고 하면 생각은 굉장히 한정되고 힘들지만은 생각하려고 하지 않으면은 그러면 생각은 마구마구 일어나요. 온갖 생각이 다 일어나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발품도 팔아야 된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막 가봐야 된다는데 어디로 <laughs> 갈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건 두 번째, 그건 두 번째. 음? 자, 우선 생각, 생각이 발품을 팔고 안 팔고 하는 것은 생각이 있으니 이- 일어나는 그 다음의 문제죠. 우선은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또, 어, 이제 그런 생각이 마구마구 일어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알아보고자 하는 게 일어나요. 확인해 보고자 하는 게 일어나요.
음,
그래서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부동산도 가보고 또 누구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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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가 막 막 일어나요.
그렇죠.
또 그것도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요. 응?
아, 이게 옛날에는 내가 어느 동네에 살겠다 그러면 그 아파트나 그 집 가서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은 가격이 싸고 뭐 막 이렇게 결정을 해야 되니까 아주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자꾸 자꾸 힘들다고 하면 그러지 말고 제가 지금 힘들지 않는 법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우리 진짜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좀 들어보셔야지.
네. 알려주세요. 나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
힘- 힘- 힘들어서 전화하셨는데 그 자기 생각만 힘들다는 이야기만 계속하고 그 힘들지 않는 그 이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듣지는 않고 자기 생각만 계속 이야기하면 어떻게 해요?
네. 네.
그럼 전화할 필요가 없었잖아.
아니에요. 해야 돼요.
하여튼 자, 그래서 자, 힘들지 않, 않고서 어떤 결정이 되는 법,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자, 우선 제일 첫 번째 힘든 것은 생각하는 게 힘들어요. 그런데 생각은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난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면은 생각하는 그 힘듦이 해결돼요. 그리고 생각하려고 하면은 그러면 생각은 자기의 이해 범위 내에 한정돼요. 근데 이해할, 그 생각하려고 함이 없으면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경험에서 다 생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훨씬 더 다양하고 폭넓은 생각이 일어나요. 자, 그래서 우선 생각하는 그 어, 힘듦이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 네. 네.
단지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 뭐, 어, 뭐, 그냥, 그냥 세속적으로 이야기하면 구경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이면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일어나니까 다 알아져요.
음.
자, 그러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뭐가 일어나느냐? 내가 하려고 하지 않아도 의도가 일어나요. 아, 이거 한번 확인해 볼까?
음,
이런 의도.
음,
아, 이거, 아, 좀 부족하는데 인터넷 한번 찾아볼까? 이런 의도. 어?
음,
아, 직접 한번 가볼까? 발품 한번 팔아볼까? 이런 의도. 이거 부동산에 한번 가볼까? 이런 의도. 자, 이런 의도가 일어나요.
음,
이것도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요. 이것도 구경하거나 아니면 알아지는 그대로이면은, 자, 그것도 다 그렇게 돼요.
음,
자, 이제 그렇, 그렇게 되면은, 아, 실제로 이제 가령 움직임이 일어나요. 즉, 행동이 일어나요.
음,
그래서 행동도 일어나는 대로, 음? 그냥 알아지는 대로이면 돼요. 자, 봐요.
음,
밥 먹는 걸 꼭 밥 먹으려고 해서 밥 먹어요? 밥 준비하는 걸 꼭 밥 준비하려고 해서 밥 준비를 해요. 때가 되면은 그렇게 작용이 돼요.
음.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밥하고 이런 것이 경험되는 그대로이면 돼요.
네.
밥 먹는 것도 그래요. 꼭 밥 먹으려고 해야 밥 먹어요. 아니, 때가 되면은, 응? 그냥 그렇게 다 작용이 돼요. 봐요. 밥 하려고 하는 의도가 작용되고 또 나가서 먹을까 하는 그런, 어, 의도가 일어나고 그래서, 어, 가게 되고 이렇게 돼요. 꼭 그것을 내가 결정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아니에요.
음.
삶의 모든 것이 다 그래요. 그래서 단지 뭐냐 하면은 우리의 경험 상태는 알아지는 그대로 경험 그대로이면 돼요. 그냥 하려고 하면 불필요해요. 왜냐하면 다 일어나니까.
좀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럼.
어, 그거는 기다린다는 건 달라요. 기다린다 그러면은 내가 하는 거야. 기다리는 것을 하는 거야. 함이 없어요.
음, 음,
그러면 어느 순간 이제 온갖 생각들이 일어나고 온갖 의도들이 일어나서 그리고 온갖 행동들이 일어나고, 어? 그렇게 돼서 어느 순간 아, 이러면 되겠네라고 하는 이런 결정이 일어나요.
음,
자, 그래서 힘듦이 없어요. 스트레스가 없어요. 이게 바로 이치를 아는 도인의 삶이에요. 근데 그러면 도인만 그러냐? 사실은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사실은 누구나 다 경험했어요. 건당님 또한 당연히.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살아시면은 힘듦이 없고 또 괴로움도 없고 그래요. 자, 여기에 그럼 제가 단지 생각이 일어날 수 있는 거리를 몇 가지 더 이야기를 할게요.
자, 우선 건당님은 지금 돈을 벌어야 돼요?
지금 벌어, 벌 수도 없죠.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자, 꼭 벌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벌 수도 없다면은, 그럼 꼭 서울에 살아야 돼요?
네. 애들이, 우리 애가 있어서 싫다요.
예?
애들이 서울을 좋아하니까.
예. 근데 지금 애들하고 같이 살아요?
우리 딸 시집 아직 안 갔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같이 왔던 따님 아닌가?
네, 네, 네.
예, 근데 그 따님은 독립심도 좋고, 그 뭐 능력도 좋던데, 꼭 뭐 엄마랑 같이 살아야 돼요?
네.
지금 엄마가, 뭐, 엄마가 서울에 사니까 같이 사는 거고, 엄마가 서울에 안 살면은 뭐 얼마든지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겠지.
어, 여, 여지껏 그렇게 살았어요. 그냥, 그냥, 그냥. 예. 그거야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우선 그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응?
음,
자, 그래서 서울에 살아야 된다? 예, 꼭 그런 것만은 아니겠지요. 이제 그 나이면은 엄마랑 사는 것보다 이제 독립해서 살아야지.
예. 음.
그래야 뭐 어떤 남자 만나서 좀 바람도 피우고 하지.
글쎄, 시집을 아직 안 가고 있어서 참 걱정.
아, 뭐 시집하고 시집하고야 뭐 상관없이 시집이야 가든 안 하든 결혼이야 하든 안 하든 그래도 뭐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살 수는 있는 거잖아요.
음. 아, 그래요.
꼭 뭐 결혼하고 살아야 되나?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근데 엄마가 딱딱 붙어 있으니 그 뭐 그렇게 뭐 바람 피우기도 쉽다. 저 참 사랑 그 그거는 결혼 안 했으니까 바람도 아니지. 그냥 사랑하고 어, 연애하는 거지. 응?
음.
근데 엄마가 딱 달라붙어 있으니 어떨 때는 엄마가 영 장애물 같이 되지 않을까요? 귀찮지 않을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이걸 모르겠어요.
자, 그러니 자, 우선 서울에 살면 돈도 많이 들고 그렇겠지요?
음, 그렇죠.
근데 한번 명상마을 와보셨듯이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많이 달라졌죠. 지금은 환경이 아주 좋아졌고, 어, 또 저기 도반들이 돈을 내가지고 또 그 저기 수양홀도 잘 지어놨고, 응?
예. 음,
뭐 정자도 잘 지어져 있고 많이 좋아졌죠.
음,
그리고 뭐 큰 돈 없이 그렇게 했죠.
그래요. 예, 예,
그러니 봐요. 꼭 서울에 살면 돈 많이 드는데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도 뭐 꼭 돈 벌 거 아니라면은 얼마든지 건당님이 좀 살고 싶은 데 가도 거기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더 여유 있게 이렇게 살 수 있을 텐데, 자, 우선 자, 그럴 수 있는, 그런 일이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생각이 좀 날 수 있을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제가 생각이 나는 걸 하지 생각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그래서 생각나는, 날 수 있는 거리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서울에 살아야 될 이유가 꼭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이제 생각이 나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권당님도 이제 가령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뭐 돈 벌 수 없다라고 해서 뭐 어쨌든 뭐 있는 돈 가지고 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더 절약하고 살아야 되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다고 해서 삶이 행복해야 되니, 지금까지 세상사를 많이 살아보셨으니 어떻게 보면 건강님도 어, 아마 오락가락 하시겠지만은 수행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아마 어렴풋이 아마 짐작은 가실 거고,
예. 음, 예. 예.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가령 어떤 수행처 옆이나 어떤 그런 그런 곳도 한번 찾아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저 자연 환경도 좋으면서 그러면 훨씬 돈도 적게 들 거고, 먹거리도 가령 간단한 뭐 조그만 한 열 평만 되는 텃밭만 있어도 건강한 뭐 그런 것 먹으면서 살 수도 있을 거고.
예. 음, 음, 예.
저, 그러니까 자, 기존의 어떤 생각, 내가 생각하려고 하면은 기존의 어떤 그런 생각들에 에, 딸하고 같이 산다.
음.
또 어쨌든 도시 외에 다른 생각은 잘 안 드는 거죠.
모르죠, 저는 전혀.
음, 그러니까 정말 지금까지 보세요.
전혀 알 수가 없지.
많이 다녀보셨죠? 여행도 가보셨고, 예를 들면 명상마을에도 와보셨고, 저, 그런데 내가 생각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관심이 있고 그런 생각만 나지.
음, 음,
그러나 생각하려고 하지 않으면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 이제는 기억나지 않는 뭐 소위 말하는 전생의 경험까지도 전부 돼서 생각이 작용되게 돼요.
음, 음,
자, 그러므로, 그럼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돈이라는 그 한계도 한계 범위 내에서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음,
그리고 딸이라고 하는 어떤 이, 그, 나의 어떤 제약
음,
조건으로부터도 자유롭게,
음,
그리고 어떤 지금까지 살면서 뭔가 항상 좀 뭔가 불편했는데 그 불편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삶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어떤 어, 결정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음, 예.
즉, 한번, 한번, 자, 이제 한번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는,
그런데 제가 항상 내가 궁금한 거는
예, 예,
제가 여지껏 나서 여지까지 산 게 있잖아요.
예,
여지껏 살아온 과정.
예,
그런 것과 너무 동떨어진 생활을 지금 하게 된 거잖아요, 어쨌든. 그랬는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옛날에는 뭐 내 둘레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이 여기가 뭐 우리 엄마 집 여기 뭐 동생도 여기 살고 뭐 친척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아버지 어머니 다 돌아가셨지.
음,
동생들은 뭐 보스턴이나 외국에 가 있고 다 그러지.
음,
어머, 근데 뒤로 돌아보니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하고 있지. 내가 이럴 때 의논할 사람조차도 없이 만들은 이유가 뭘까? 아니, 아마 그랬으면 내가 또 의지를 누구한테 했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셨나?
음.
하고서 내가 그래서 살고 있, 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 그럼 한번 살아보자. 어, 그렇게 사는데 굴러가긴 다 굴러가요. 어, 옛날에는 못 살 것 같았는데도 살아가더라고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음,
그래서 이게 또 뭔지 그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자, 우선 금당님이 기억나는 그 삶의 경험이 삶의 경험 전부 다가 아니에요. 가령 예를 들면 조금 전에 말씀하신 지금까지의 지금 그 이전까지 살아온 경험과 전혀 동떨어진 삶을 사셨다고 했는데 그 이전에 기억나는 그 삶의 경험이 전부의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음. 다른 사람도 다 그래요?
당연하죠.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 사람이 한 번씩 이렇게 다 경험을 하고 죽나요?
어, 그거는 자, 이치가 알아지면은 뭐, 어, 이제 뭐 그런 뭐 삶이 뭐 어떠니 저떠니 이전의 삶은 어땠니 저떠니 지금의 삶은 어떠니 저떠니 이런 얘기가 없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항상 옛날에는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고 또 앞날은 이래야 되니 저래야 되니 이러면서 살죠. 맨날 이치를 못 알아.
그런데 그러, 그래서 제가 이제 사주를 보러 가니까 제가 사, 사, 저기 초년, 중년, 말년 중에 내 사주가 소- 제 사주가 좋더라고요. 근데 말년이 제일 좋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음.
지금 제가 제일 나쁩니다. 지금 산중이 제일 나쁘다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아직 말년이 아니잖아.
말년이 좋은 게 지금 얘가 말년인데 <laughs> 이게 좋은
뭐, 뭔 소리야. 금상님이 지금 몇 살입니까?
육십육 세요.
그리고 육십육 세가 뭐 말년이에요. 요즘 백 살까지 다 사는데.
아, 그럼 말년이 언제예요?
죽을 때가 말년이지.
세상에. 근데 사, 사주가 초중 거 중에 말년이 제일 좋다는 게 이게 말이 이게 지금 돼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아이고, 보세요. 죽을 때 후회 없고 여한이 없고 죽을 때 편안하면은 그 삶은 정말 잘 산 삶인 거고, 죽을 때 온갖 여한이고 온갖 아쉬움과 온갖 후회와 이러면은 삶 전체를 못 산 삶인 거예요.
네. 네.
아, 그거는 제가 다, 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전 살면서 뭐 온몸으로 정말 다 잘했어요. 다 내 한껏 다 했어요. 뭐 누구한테도 누구한테나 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요.
근데 지금, 지금은, 지금은 보니까 조금 뭐 좀 뭐라고 그럴까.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니 조금 좀 불만족스럽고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건요.
예,
보니까 제가 이렇게 그냥 겉으로만 그럴 뿐이지 어, 어, 속은 변한 게 없어요. 다 잘 살고 있어요.
예, 저, 예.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거 이사도 가야 되고, 아, 이거 큰일 나네, 이거 막 걱정되고, 이 나이에 내가 왜 이사를 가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나는 거지.
그 그 나이가 무슨 나이라고.
아이고, 다 늙어서 그거 이삿짐 싸는 게 그게 얼마나 아, 힘들어요.
아니, 아니. 육십 대면 요즘 뭐 그게 늙은 나이요. 결혼을 해도 몇 번은 더 할 수 있겠구만.
선생님, 아니, 거사님도 육십 대 아니에요?
육십 대죠.
그러니까 뭐, 근데, 그, 그게,
저는 나이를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살잖아요. 저는 말년이님은 이런 식 이야기도 안 하잖아요.
아니, 자주 보면 그런 거 나와요. 명리학이에요. 말년이, 중년이, 그러면.
그러니까 또 사주하기 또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세요, 또.
그래서 내가 또 이런 생각도 했어요. 만일에 날 이렇게 한다면 내가 뭔가 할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래갖고 또 찾으러 다녔어요. 내가 무엇을 할까? 이런 공부도 해보고 저런 공부도 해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내가 그걸 덥석 하지를 못해.
네.
그 이유는 뭐냐? 그 옛날서부터 갖고 오던 뭐든지 베스트여야 된다, 최고여야 된다는 이 생각이 내가 최고가 아닌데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가리키며 어떻게 저 사람과의 그걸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항상 이런 걱정이 있다는 게 문제더라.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보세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만 잘해도 가르칠 수 있고 할 수 있다라는 게 요즘 세상이더라.
그런데 그 뭐 꼭 가르쳐야 돼요? 아니, 텃밭 상추 가까운데 거기에 자기 자신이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고, 어?
아니, 그- 음,
아니면 시골 같은 데 살면은 옆집에 가수원에서 일손이 부족하다 가면 아 일손 도와주는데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고. 아, 그런
이, 이 할머니가 가서 할 수 있을까요? 이 할머니가 <laughs> 이 할머니가 가서 그거 해보지 않았는 걸 지금도 뭐만 하려면 아이고 아이고 그러는.
아니요, 아니요. 원장님, 손가락만 꼼짝거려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거예요.
네?
어?
그걸 잘 몰라요 제가.
아니, 손가락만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있어요.
아휴.
어? 발가락만 꼼짝거려도 발가락만으로 할 수 있는
음. 그, 그러면은 선생님 저기 스, 거- 거사님 보시기에 저 그냥 그냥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보시기에 저 여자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됐어.
예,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게 맞아 하는 게 뭐예요?
자, 그런 것은 전부 관념이죠. 생각이죠. 이치를 모르면 모르죠.
음, 그러면 제가 그냥 흘러가는 대로 느끼면서 그냥 흘러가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도를 뭐라고 그럽니까? 도는 처해지는 대로, 어?
그렇게 하니까 우리 애들한테 미안한 거예요. 아니, 지금 이사 간다는데 애들은 다 회사, 회사 가서 하냐면 엄마는 집도 안 보고 뭐 맨날 같이 이- 이상한 소리만 하고 있나. <laughs>
어, 그래, 왜 그래요? 그냥 처해지는 대로, 우러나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 살면 되지.
그래서 내가 항상 그런데 제가 집이 내가 몇 채나 있을 때는 어떻게 하고 다녔냐면 아 지붕만 있으면 다 집인 거야. 어, 뭐 왜 이제 저 주소를 적어놓고 내 집이라고 그래? 그건 정말 말이 안 되지. 이렇게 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일을 탁 정말 정말 당하고 나니까 그때 그 얘기한 내가 정말 대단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또 지나면 지금 또 이런 얘기하는 게 참 대단했구나. 그렇게.
그리고 나는 점점점 그러 그러고 또 하나는 우리 남편의 빚을 다 갚았다. 얻어먹은 거 다 줬다. 나 이 세상에 빚은 다 갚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것 좀 떳떳해서 죽을 때는 편안하게 잘 죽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더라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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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생각도 잘못된 생각이.
그것도 잘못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흐르는 대로 답 다 나와 있는 거 그냥 흘러가면 되네.
빛이라고 생각하면은, 빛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지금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빛이에요. 응? 근데 물론 그거는 고정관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빚을 다 갚았다느니 뭐 안 갚았다느니 빚이 있다느니 없다느니 이런 것은 전부 다 잘못된 이해에서 나오는 거예요. 만약 그런 생각이라면 빚을 다 갚았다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살아있다는 자체가 온갖 빚으로 사는 거예요, 사실은. 내 생각이잖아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요, 건강, 건강 괜찮아졌는지 멀쩡해요.
응?
이제 저기 요양원에 있는데.
그러니까 아, 뭐 그분은 그분이고, 응? 거,
아, 참 세상 되게 희한해요.
자, 그분은 그분이고, 그분은 그분의 또 자각에 의해서 그분에 의해서 그분의 삶이고, 건당님은 건당님의 삶인 거예요. 그분은 건당님의 하나의 그냥 조건일 뿐이에요. 환경일 뿐이에요.
음. 그래도 저기는 들어가잖아요. 병원비는 다 내야 되잖아요.
아, 그거야.
<laughs>
내고 싶으면 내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거지. 꼭 내야 된다는 법이 없잖아요.
아유, 참 여러 가지가 아이러닉인데요. 지금은 서- 저기 내가 아, 우보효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면 내 마음이 좀, 좀 시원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하고 나면 정말 시원해요. 왜냐하면 항상 그 중심을 잡고 계셔줘야지 우리가 안 흔들리지. 선생님이 흔들리면요, 정말 우리 괴로워요. 근데 항상 안 흔들려 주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흔들리는 이라고 뭘 지키는 게 있어야 흔들리지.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것도 마찬가지 말씀, 항상 하시는 말씀, 그거대로가, 그게 맞는 건데, 아, 여기 나와서 이렇게 해서 저 또 조그만한, 조그만 집 좀 얻으러 다니려고 그러고 발품 좀 팔아보려면 한심하기도 하고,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음. 음.
이 집을 팔든 안 팔든 상관없이 흘러간다 하다 보면 또 집이 나오게 되면 가고, 뭐 이다 그냥 가자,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자, 아니 이미 이야기했는데 뭐 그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있는데 하나도 듣지도 않고 그냥 또 자기 생각이네.
그리고 물건을 다 버려야 되겠어요, 물건을.
아니, 다 들었어요, 선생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자, 건강님은 이해가 좋으시니까, 자, 또 우리 대화에서 뭔가 또, 어, 어, 어떤 자각에 의해서 또 건강님 삶이 또 되어지겠지요.
음, 어, 아무튼. 예,
그리고 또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고, 또 뭔가 뭐, 어, 편치 않은,
예. 그러면 그 명상마을에 집을 좀 여러 채 짓고 좀, 저기 렌트라도 하면 안 돼요? <laughs> 가서 살게.
<laughs> 봐요, 봐요.
늙으면은 나 같은 사람 있을걸? 혼자 사는 사람들?
한번 봐, 봐, 보십시오. 그러면 온 사람들의 온갖 고통이 전부 제 고통이 돼요.
그럴까요? 그것도, 그, 그것도, 근데 여기 거사님이 고통을 고통으로 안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마경, 아, 물론, 물론, 물론 그렇기는 하지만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운 게 보이면은, 뭐요, 연민심이 즉 가슴 아프다라고 하려고 드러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유마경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보살의 아픔, 보살의 병은 바로 중생의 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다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 고통이 오는 사람들의, 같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이 해결될 거라면 그렇게 하겠지만은, 결국 그 사람들의 고통은 그 사람들의 자각에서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저도 그럴까 했어요. 그래서 명상마을이라 이름을 짓고 그랬었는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결국에는 그,
선생님도 실, 그러니까 거사님도 좀 실망하셨네. <laughs> 그러니까.
어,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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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뭐 세상적으로 이야기하면 실망이라면 실망이지만은,
음.
에, 뭐라고 그럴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자각에 의해서 해결되지 않으면 해결될 수 없다라고 하는 더욱 분명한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네, 예,
에, 가령 어떤 어, 이치에 따라서 취지가 좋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다
음, 예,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가령 어떤 어, 그런 명상마을의 그 수행적인 삶이라는 공동체를 만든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예. 해결되는 건 아니죠.
거기서도, 거기서도 각자의 생각에 얽매이면은 괴롭고 서로 불편하게 될 거고, 세상에 살아도 자각에 의해서 도의 삶이 된다면은 그러면 자유로운 삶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다라고, 어, 해서, 아, 뭐, 포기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그거 어려운 거예요.
음.
정말 어려운 거예요.
자, 아무튼, 건강님은 이해가 좋으시니까, 어, 뭐, 오늘 우리 이 대화, 이렇게 있었으니 또 뭔가 자각이 되시겠죠.
예.
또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고, 음, 음,
예. 또 뭐, 또 한번, 또 한번 헤쳐나가서 제가 또 어떻게 변하고 있을지 또 전화 좀 드려볼게요.
음, 음. 헤쳐, 헤쳐 나가려고 하면 힘들 거고, 음, 처해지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 사시면은 어디에서 사셔도 힘들지 않고 자유의 삶이 되실 겁니다.
네, 네, 네. 아유, 건강하시고요.
예, 예.
언제 또 만나 뵐지. 세상이 또 다 잘 돼야 되는데 시끄러운 소리만 맨날 들리고 옛날 이야기만 맨날 나오고 뭐 몇 년, 몇백 년 전 여기가 돼서 뭐 무슨 나라가 난리가 날 것 같이들 얘기들을 많이들 하고 그러는 거 보면.
근데 세상사란
네.
항상 그러해요. 응? 결국에는, 결국에는 다
아, 참. 이제 뭐 중국도 망하고 다 망하게 생겼다라고 얘기 들어보면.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세상사가 그렇다라는 상태가 되고, 그래서 자기 생각에 빠지면은 정말 세상이 복잡하고 험한 세상이고 이런 세상이 되는 거고, 자기 생각에 자유로우면은, 즉 무주상이라고 하는 도의 삶이 되면은 세상이 어떠하든 거기와 관계없이 자유로운 삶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음, 그렇죠.
그러면 세상이 복잡하다니 어떻다니 이런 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렇게 살아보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사님, 감사합니다.
음, 예, 예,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